짚어보자. 오늘 수업 내용이야. 공통매입세액에 대해서. 잘 봐. 음, 학원이 있어요. 학원은 과세사업자니 면세사업자니? 면세사업자야. 피씨방은 면세사업자야, 과세사업자야? 과세사업자. 면세사업자랑 과세사업자랑 회계 처리가 어떻게 틀린지 가장 기본적으로 이거 갖고 설명을 해줄게요. 전기요금이 있어요. 전기요금을 십만 원, 브이에이티 별도. 증빙으로 당연히 뭐가 있을까? 세금계산서가 있겠죠. 면세사업자는 분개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면 대변에 현금 십일만 원, 대변에 현금이 십일만 원이고 차변에는, 차변에는 전력비 또는 뭐 수도광열비 십일만 원. 부가세 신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브이에이티 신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부가세 대급금이란 말 자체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세사업 관련 이런 말 써요. 우리가 면세사업 관련, 면세사업 관련 매입세액은, 매입세액은 불공제라는 말을 씁니다. 불공제라는 말을 쓰는 거야. 자, 과세사업자는 분개가 어떻게 될까? 대변에 현금 십일만 원. 과세사업자는 대변에 현금이 십일만 원, 차변에는 전력비, 차변에는 전력비가 십만 원, 브이에이티 대급금이 만 원. 이렇게 분개를 해요. 부가세 대급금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가세 대급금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브이에이티 신고를 해줘야 되겠죠. 브이에이티 신고를 해줘야 돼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과세사업 관련, 과세사업 관련 매입세액은, 매입세액은 공제가 된다라는 말을 쓰죠. 과세사업 관련 매입세액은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부가세 신고를 하면 매출세액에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공제를 해서 납부세액을 계산할 때, 납부세액을 계산할 때 얘가 없고 지금 매입세액이 만 원이 있죠. 만 원 있잖아, 그치? 납부세액이 만 원만큼 줄어들어요.
결론이 뭐냐면 면세사업자는 십일만 원 낸 거 그걸 끝났지, 그치? 근데 얘는 십일만 원 냈다가 나중에 세금이 줄어들지, 만 원만큼. 그러니까 얼마 낸 꼴이 되는 거지? 십만 원 낸 꼴이 되는 거죠. 과, 어, 면세사업자는 그냥 십일만 원 낸 걸로 끝나는 거야, 그치? 근데 얘는 십일만 원 냈다가 나중에 세금이 많은 만큼 줄어드니까 결국은 십만 원 납부한 꼴이 되는 겁니다. 가장 기본이야. 면세사업 관련 매입세액은 불공제, 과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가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약국이 있어요. 약국. 자, 약국은 일, 어, 일반 의약품도 있고, 일반 의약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제약이 있어요. 조제약도 있습니다. 일반 파는 의약품은 과세 품목이고요. 얘는 과세야. 얘는 면세고요. 면세. 그리고 과세하고 면세가 같이 있죠, 그쵸? 이런 사업을 갖다 우리가 겸영사업자라는 말을 써요. 겸영사업자. 어? 근데 얘는 면세사업자, 얘는 과세사업자지. 우리 사업자의 종류는 두 가지밖에 없는 거야. 면세사업자, 과세사업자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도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겠지, 그치? 과세사업, 겸영사업자는 과세품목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과세사업자로 분류가 됩니다. 과세사업자로 분류가 돼요. 과세사업자예요. 그래서 분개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면, 분개를 잘 봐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분개를 했어요. 대변에 현금 십일만 원, 차변에 전력비, 전력비 십만 원, 브이에이티 대급금이 만 원. 요렇게 분개를 했다가, 이렇게 분개를 했다가 하나의 분개를 더합니다. 무슨 분개를 하면 되느냐면, 이렇게 분개를 하면, 잘 봐. 이렇게 분개를 하면 이걸 다 어디에서 쓰겠다는 얘기지? 여기에서만 쓰겠다는 얘기죠, 그쵸? 말이 돼, 안 돼? 이 분개는 과세사업 분개잖아, 그지? 이 분개는 과세사업 분개예요. 그러면은 이 분개 자체는 과세사업에서만 쓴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조제할 때는 촛불 켜고 조제하면 돼요. 말이 돼? 안 되잖아. 그래서 면, 이걸 구해줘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면세사업 관련된 거. 불공제되는 걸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부가세 대급금 중에, 잘 봐. 이 부가세 대급금 중에 면세사업 관련된 게 과연 얼마냐라는 얘기야. 불공제되는 게 얼마냐. 그래서 차변에 있었던 부가세 대급금 대변에 가서 없애줘요. 대변에 부가세 대급금. 이렇게 없애줍니다. 이게 어, 공통으로 쓰는 거잖아. 과세사업하고 면세사업을 공통으로 쓰는 거지, 그치? 그래서 공통매입세액 중에서 공통매입세액 중 불공제될 때는 부가세 대금이 대변에 가면 된다. 면세 사업분. 이렇게 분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변의 부가세 대금 엑스엑스 차변에 불공제되는 거는 불공제되는 거는 부가세가 전력비에 포함됐지, 그치? 그러니까 차변의 전력비, 전력비 엑스엑스 요렇게 구하는 거. 오늘 배우게 될 게 이거예요. 오늘 배우게 될 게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불공제되는 매입세액은 전력비에 포함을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그지? 공제되는 건 부가세액금을 따로 썼고요. 그래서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에 공통으로 쓰면은 이걸 갖다 우리가 공통매입세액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분개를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여기에서만 쓴다라는 그런 표현이니까 과세사업에서만 쓰는 거니까 이걸 구하라는 얘기야. 면세사업에서 쓰는 걸 구해서 불공제를 시키라는 얘기죠. 부가세액금 만 원 중에서 이렇게 예, 불공제를 시키면 되는 겁니다. 불공제. 되는 금액만큼을 없애버리고 차변의 전력비 이렇게 분개를 해주시면 돼요. 또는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냐면 두 번째 방법은 아예 여기 봐요. 전력비 십일만 원, 대변에 현금 십일만 원 이렇게 분개를 했다가 다 불공제로 처리했지. 그 이건 거꾸로 여기에서만 쓴다는 얘기잖아, 그치? 말이 안 되잖아, 그죠? 여기서 쓰는 걸 구하는 거야. 그래서 전력비 없애주고 전력비 없애주고 차변에 브이에이티 대급금 이렇게 분개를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뭘 분개한 거냐면 공통매입세액 중에서 공통매입세액 중에서 공통매입세액 중에서 면세사업분이 아니라 과세사업분을 분개를 해준 거지. 과세사업분을 분개를 해준 거야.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전산세무 일 급은 이렇게 나오고요. 즉 세무사랑은 이렇게 나오고요. 티에이티 일 급 더조는 이렇게 나옵니다. 더조는 이렇게, 세무사랑은 이렇게. 자, 한 번만 다시 삼 단계로 면세사업자 백 퍼센트 면세사업만 하면 백 퍼센트 불공제야. 그냥 전력비에다 다 더해주시면 돼요. 자, 백 퍼센트 과세사업하면 백 퍼센트 공제가 되는 거지, 그치? 그냥 부가세액금 쓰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과세사업하고 면세사업을 같이 하고 있지? 겸영사업이에요. 겸영사업자는 공통으로 쓰니까 이걸 공통매입세액이다라는 말을 쓰는데 두 가지 처리 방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분개를 하는 거야. 전력비, 부가세액금, 대변의 현금 이렇게 분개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다 과세사업에서만 쓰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중에서 불공제를 계산을 해서 대변에 부가세액금 없애주고 차변의 전력비 이렇게 분개가 되는 거야. 공통매입세 중에서 면세사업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전력비 십일만 원, 현금 십일만 원. 그럼 이거는 다 조제하기에서만 쓴다는 얘기죠, 그쵸? 나는 부가세 대금이 없잖아. 전력비 없애주고 부가세 대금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거는 과세사업분을 분개를 해주는 거고요.
얘는 면세사업부로 분배를 해주는 거고, 우리 티에이티 일 급 이렇게 더 주는 전산세무 일 급 세무사랑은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얘기죠. 일단은 공통매입세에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일 단계 내용입니다. 정리해 주시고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